생각이 결과를 망칠 때가 있다. 잘되고 싶다는 생각은 옳다. 그러나 잘돼야 한다는 집착은 흐름을 막는다. 생각은 계획까지만, 결과는 맡겨라. 기대는 긴장을 만들고 신뢰는 유연함을 만든다. 흐름은 통제할 때 멈추고 대응할 때 살아난다. 생각대로 가려고 애쓰지 말고 흘러오는 것에 정확히 대응하라. 지금 할 수 있는 한 걸음이면 충분하다. 나는 결과를 강요하지 않는다. 나는 상황에 반응할 수 있다. 붙잡는 순간 어긋나고 내려놓는 순간 맞춰진다. 마지막 한 줄. 잘되게 하려 하지 말고 잘 대응하는 사람이 되어라.